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지구 조성 공사 현장에 불법 가설 건축물들이 세워져 인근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덤프트럭이 종일 협소한 현장에서 비산먼지를 유발하고 살수 작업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과천시 갈현동 일대에 조성되고 있는 지식정보타운 공사 현장 곳곳에 불법으로 축조된 가설 건축물이 들어서 있고 토목공사로 인해 빈번한 대형 차량 통행으로 흙먼지가 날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공사 현장에서 가까운 곳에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 주민들을 비롯해 오피스 건물이 밀집한 사무실 건물, 통행인들이 흙먼지에 섞인 비산먼지에 노출돼 건강을 위협받고 있어 강력한 단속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지역은 요즘 S5 블록 내에 공동주택 신축 공사 중인 T업체 하청업체인 S건설에 대한 노조원들의 잦은 집회 시위로 소음과 흙먼지가 뒤섞인 아수라장으로 변해 현지 주민들은 이중으로 피해를 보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공사 현장을 살펴본 결과 비좁은 편도 1차 도로에는 흙을 실어 나르는 대형 덤프트럭이 수시로 드나들고 있어 바람을 타고 인근 아파트 단지 주변과 사무실 쪽으로 날리고 있었습니다. 잦은 차량 통행으로 대부분의 도로가 흙투성이로 변했지만 살수 작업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차량 바퀴 등에 묻은 오염된 흙이 외부로 유출되고 있었습니다. 현장 안쪽으로 들어가 내부를 살펴보니 근로자들이 사용하는 간이 화장실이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았고 아무데나 노상방뇨를 하는 모습도 발견돼 현장 관리가 허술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장 내부에는 시공업체인 B업체를 비롯해 CD업체가 설치한 컨테이너가 여러 군데 설치돼 있으나 이들 중 상당수가 축조 신고를 제대로 하지 않은 채 자재 창고 등으로 사용하는 위법 행위도 발견됐습니다. 특히 지식정보센터 현장 사무소에 가까운 곳에는 주식회사 BTNC 측이 축조 신고를 하지 않은 불법 건축물을 인근 도로변에 설치 사용하고 있었으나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BTNC 현장 시무소장은 공사 일정이 촉박해 축조 신고를 제대로 못했다며 불법 건축물은 철거 조치를 한 뒤 과천시에 축조 신고를 마치겠다고 말했습니다. LH 지식정보센터 현장 사무소 측도 공영개발 현장의 공사로 인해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빠른 조치를 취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같은 문제에 대해 과천시의 한 관계자는 현장에 나가 건축법 위반 여부와 환경오염 문제 등을 살펴 법적 처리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6년 12월 16일 과천시 갈현동 일대에 착공한 지식정보타운 지구조성공사는 총 면적 40.9만 평으로 대우건설 시행 컨소시엄, 주식회사 사만, 동남 ENC 주식회사가 추진하는 대규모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